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찹쌀사입니다. 네. 마법학교 이 편이 돌아왔고요. 그리고 일 편 못 보고 오신 분은 보고 오시고요. 네. 일 편 못 보신 분을 위해 일단 설명을 먼저 들어갈게요. 제가 좀 고친 부분이 있거든요. 설명 갑니다. 네, 이분은 안대를 절대 안 벗다 했죠? 그리고 저는 안대가 아니라 이거는 빼는 게 아니니까 안대 아니고 이중인격으로 변한다. 변한다, 이중인격으로 가끔 변한다로 그, 그 할 거거든요. 네, 알고 있으세요? 네. 그리고 이거 철인쌤은 아니고요. 네, 이분도 알죠? 네, 여기 얘도. 근데 얘가 마법학교 올린 뒤로 왜 나 안 나옴 이러거든요? 마법학교에 자기 캐릭터가 안 나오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분은 사람들이 추천을 해줬는데, 네, 레드님이 텔레파시랑 아기랑 조종이래요. 언니가. 네, 보라 언니가. 이렇게 생겼고, 네, 학대 아니고요. 네, 학대 아니고요. 네, 너무 착해서, 네, 그냥, 그냥 떨어졌대요. 네, 고양이세요. 일본은, 네, 알죠? 네, 이제 이 편 바로 들어갑니다. 기다리셨죠? 이제 여기에서 이어질 겁니다. 이제 저는 다른 말 안 하고 바로 들어갈 겁니다. 전 그때 현타가 와서 이제 좀 괜찮아졌어. 잠시 후 편의점. 음. 잉롱. 보라 누나! 아야, 빨리 나가. 응? 응? 어? 에헤. 뭐지? 오, 잠깐만. 잠깐만. 다시. 뭐지? 야, 건들면 안 돼. 땡 됐다. 땡 됐다. <laughs> 네, 다시 할게요. 음. 난 몰라. 어? 어? 응? 누나. 야, 고맙다.
네, 여기서 끝인데요. 현타 시계 왔습니다. 다음 편부터 네, 설명 안 하고 바로 들어갈 거거든요. 사실 언니랑 같이 더빙하려고 했는데 네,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 참고로 그 검은 얘 있잖아요. 걔 남자고요. 남자 목소리를 더빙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걔가 현타 시게 와서 진짜 다 아니 일단 뭐 여기에서 끝낼게요. 네, 친구가 하드캐리 하는 거 나와서 걔는 기뻐할 거예요. 네, 다음 편도 기다려주세요.